선율이는 복수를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모든 복수는 수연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7년 동안 정말 수연만 바라보고 산 것 같죠. 물론 나쁜 의미로요. 안 그러면 이렇게 주변 사람들까지 치밀하게 다 팠을 리가 없어요. 하루 이틀 따라다녀서 불륜 사진 건지는 건 아니었을 테니까요. 근데 우린 알죠. 표면적으로 수연이 아버지를 죽인 인물이지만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있었다는 것을요. 권지웅은 그 지역에 한낮에 올 이유가, 그것도 그런 주택가에 올 이유가 없고, 김준의 내연녀가 바로 앞집이라면 해금의 집에서 나오다가 아이를 친 게 김준일 가능성이 높고, 대신 짐을 짊어지고 리베이트를 받기로 했다는 등의 뭔가 검은 거래가 있었고, 그 사실을 권지웅이 어린 아들은 아니어도 아내에게 얘기했다면 김준에게 권지웅의 아내는 제거 대상입니다. 그래서 김준이 사고를 사주해서 트럭기사가 사고 내고 바로 온 가족 이사. 그리고 지금까지 병원비를 대주고 있었던 건 사실은 감시인 거죠. 언제 깨어나나 지켜보고 있는 거죠. 비밀을 아는 사람이 깨어나는 건 위험하니까요. 혹은 지난번에 심한 위기가 있었을 때 누가 다녀가서 링거에 뭔가를 주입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요. 김민선의 사고에서부터 지금까지 모든 상황이 김준 작품. 그리고 다들 쎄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선율이 아직 김준의 나쁜 짓을 모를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상해서 파는 정도? 자기도 확실히 몰라서요. 모든 걸 알고 있다고 하기에는 너무 모든 복수가 수연에게 올인돼 있어서 말이죠. 그냥 표면적인 원수한테만. 근데 기적이 일어나고 신이 도와서 김민선이 깨어나서 모든 일을 알린다면 수연과의 악연을 만든 것도 사실은 김준이 사고를 뒤집어 씌웠기 때문이고, 그 이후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자신의 엄마까지 차로 친 후 의식불명이자 병원비를 대준다는 명목으로 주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다면 언제 깨나 감시하면서 선율이 정줄이 제대로 끊어지겠죠. 죽이려고 들걸요. 근데 다만 똑똑한 아이니까 그냥 덤비지는 않을 거고, 대선이란 이슈가 있으니까 가장 중요한 순간을 노릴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빡! 모든 이들에게 고구마를 선사하기 위해 이 드라마를 만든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고구마 선물 세트거든요. 김준을 향해 반전을 만들 수 있는 전개로 가려면 진실 규명, 바로 당사자의 각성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사고로 죽은 게 아니라 굳이 의식불명이라는 상태로 출연한 거 아닐까요? 뒤를 남겨둔 거죠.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원더풀월드는 아나여우와 함께. 아나여우 구독 구독.